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어제 작은 누님의 전화를 받고 나서 만감이 교차합니다. 전화 내용은 다름 아닌 작은 누님 사위가 취직을 했다는 그 내용입니다. 그러면서 지난날 만감이 교차합니다. 제 출신 후배이기 이전에 또 같은 조종사로서 많은 것을 보면서 그 마음이 어땠을까? 또 선배 밑에서 군대 생활 하는 거하고 동기생 밑에서 군대 생활 하는 거하고 후배 밑에서 군대 생활 하는 거하고 모든 것이 다를지언데 그것을 참고 묵묵히 했다는 채서방이 대단하고 대단합니다. 그 많은 인고의 시간을 아버지니까 처자식을 돌봐야 하는 아버지의 어깨에 걸린 그 짐이 아마 성격도 나랑 비슷하고 엄마가 이야기 속에 많은 관심을 보여준 느낌입니다. 군대 생활을 하고 같은 조종사로서 선후배 관계이기도 하기 전에 서로 하여금 새로운 인연을 맞아서 많은 관심을 가졌는 것 같습니다. 성격도 저랑 같이 비슷해서 이야기해보면 세상 속에서 내 모습을 보기 때문에 저 성격으로 사회에 나오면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했는데 그야말로 하늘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떳떳하게 나와서 자기 일을 하면 밖에도 나오면은 좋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군에서 이루지 못한 그 꿈을 밖에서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밑거름이 된다는 것을 저는 느끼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립니다. 많은 고난과 좌절 속에서 옆에서 지켜보는 가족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, 그것도 생각이 듭니다. 그때마다 본인도 그렇지만은 지켜보는 가족 입장에서 생각도 들고 묵묵하게 두 딸과 아들 덕분에 지난 시간을 잊는 결과라고 생각하고 할머니한테 받은 모든 것을 엄마한테서 받고 다져지고 다져진 결과라 생각하고 채서방도 나중에 내 나이가 되면 마누라 덕분에 오늘 이 자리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양가 부모님은 어떠하고 딸과 며느리가 사이들이 아무 탈 없이 잘 살아주면 되는데 잘 나간 자식은 잘 나간 자식대로, 잘 나가지 못한 자식은 잘 나가지 못한 대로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가는 것이 부모인 듯 합니다. 부모가 되어보고 나서야 부모 마음을 알 것 같습니다. 채서방도 나중에 사위 며느리 다 보고 나서 주마등처럼 지나간 그 세월 속에 모든 것이 가족의 덕분이라는 것을 본인도 아마 느낄 것 같습니다. 누님의 어록이 생각이 납니다. 절대 내 배 치고는 남 못 준다는 거 하고 자식으로 하여금 부모가 처리된다는 그 어록 같은 그 말씀이 지금도 귀에 쟁쟁하고 살아보니까 다 맞는 것 같고 굽이굽이 우여곡절이 있기 때문에 오늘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양가 부모님도 다 고생하셨고 채서방 이제 다리 쭉 뻗고 밖에 나오면은 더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동안 고생했는 채서방한테 이 영상을 드립니다. 채서방 화이팅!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